오늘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예수님 가르쳐준 주기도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오늘 주제는 주기도문이 우리 삶에 펼쳐져야 할 때입니다. 어, 이 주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주여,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할 때 예수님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어요. 부르게 해요. 예수님은 기도의 첫 일성에, 기도의 첫 마디가 뭐냐? 하나님을 불러라 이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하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다 할 때 예수님의 아버지인데 성부 하나님인데 우리 아버지라 그러는 거예요. 그 예수 모든 크리스찬을 뜻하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할 때 예수님이 믿는 누구든지 예수님과 연합하면 우리가 되게 하니까 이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고 지금 중국 우한에서 시작한 중국에도 에, 수만 명의 확진자가 생기고 뭐 감춰져서 정확한 뭐 사망자가 이천오백 명이라는데 지금 오천 명 넘는 유고를, 유골함을 날랐다고 운전기사가 발언하고 있기 때문에 수만 명인지 알 수가 없어요. 확진자가 수만인지 사망자가 오천인지 알 수가 없는데 대한민국도 지금 만 명의 확진자가 넘어가고 사망자가 지금 뭐 이백 명에 이르는 백육십 명을 지금 넘어서고 있고 계속 확진자가 하루에 백 명 이상씩 생기다시피 이래야 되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에 여기서는 여기를 막았었어야 돼요. 국경을 봉쇄했으면 대만은 지금 천 명도 아니거든요. 확진자가 천 명도 아니고 사망자가 열 명도 안 돼요. 지금 뭐 우리나라도 그러는 상황일 수 있을 텐데 지금 뭐 확진자는 지금 만 명 넘어가는데 대한민국 방역은 전에 전 정부에 뭐 이명박 박근혜 정부도 있었고 그 전에 정부도 다 이제 의료 시스템을 구축해 놓고 이러는데 지금 뭐 만 명 넘는 확진자의 사망자가 이백 명에 육박해 가는데 자화자찬하고 자기 모든 의료진들의 공을 전 정부도 나름대로 잘한 부분들이 있는데 어, 잘했다고 전 세계에서 칭찬한다고 자화자찬하고 사망자에 대한 애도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나마 어제 아래 돌아가신 의료진한테는 어, 애도를 표한다고 그렇게 말했더라고요. 대통령이면요, 자기 진영의 사람들만 품으면 안 되고 대한민국 모든 사람을 품어야 대한민국이 대통령이 되지, 자기 진영의 사람만 품으면은 반쪽짜리 대통령밖에 더 됩니까? 지금 사 일오 총선으로 또 이제 선거판이 요동치고 있는데 정말 상대방을, 상대방은 개차반이다, 상대방은 개떡처럼 만들어버리고 아무것도 아니다고 무시, 무시하지 말고, 예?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은 이념적인 것 때문에, 사상적인 것 때문에 불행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한민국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단 신천지도 이만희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만희를 보혜사 성령으로 믿기 때문에, 이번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단 신천지가 발본색원된 것은 대단하게 에, 사람들이 경각심을 가지게 되고 이단의 심각성을 알게 되고 어, 신천지는 잘못됐구나 알게 되는데, 신천지는 어, 요한계시록에 나온 신천신지인데, 에, 구약에는 예루살렘을 어, 의미하고 어, 신약에는 교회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은 새하늘과 새 땅, 신천지가 얼마나 좋은 말인데도 이단 신천지가 어, 저렇게 설치고 난무하니까 성경적인 의미가 에, 희석되어 버렸죠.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수님과 더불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뭐라고 주기도문에 가르쳐 주십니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게 해달라고, 하나님 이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 분이에요. 하나님 우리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우주 만물을 통치하라 하시면서 다스리라 하시면서 땅을 정복하라 하시면서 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시면서 명령하신 것이 무엇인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칭송하기 위해서 우리 인생을 만들어줬어요. 왜? 하나님 우주 만물을 만드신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 또 인생에 대한 사랑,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동식물을 사랑하고 피조물을 사랑하고 관리하고 위로하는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을 둬야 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려야 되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예수님 기도하라 했어요. 그 다음에 음, 나라가 임하시며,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은 구약에는 부분적이에요. 모세가 출애굽하면서 백성들과 더불어 장막을 만들었을 때, 회막을 만들었을 때 하나님 계시는 그 텐트 장막이죠. 이제 하나님 지시하신 걸로 장막을 만들고 법궤를 만들고 그랬을 때 이제 백성들이 동서남북 열두 지파가 진군하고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예, 그러는 그것이 어, 하나님 나라, 어, 하나님 나라를 상징, 하나님 나라인데 에, 지상적인 거 제한돼 있죠. 하나님 불기둥 구름기둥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에 광야에서, 또 솔로몬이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리고 이제 성전을 봉헌했을 때 다윗이 성전 봉헌을 하고 싶었지만 전쟁 때에서 흘린 피가 많다 해서 그 아들 솔로몬, 평화, 평하다는 뜻이죠. 솔로몬의 이름이. 예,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드렸을 때에 예, 하나님 나라, 하나님 임재하셨죠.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도 있고, 근데 이 땅에는 완전한 하나님 나라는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님 나라가 왔어요. 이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됐어요. 근데도 이 땅은 마귀가 통치를 하기 때문에 아담이 범죄함으로 통치권이 마귀에게 넘어가 있기 때문에 신천신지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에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새하늘과 새 땅, 종국에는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에 그때가 이제 완전한 하나님 나라가 되죠. 예, 지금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루어져 갑니다. 완성되는 것은 어, 천국, 새하늘과 새 땅, 예, 신천신지에서 이루어지죠. 그래서 신천지가 이런 교리를 비틀기 때문에 예, 구원파는 구원, 구원, 자기들만 구원이 있다 하고, 또 여호와의 증인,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말은 성경적인 말이고 구원이라는 말도 성경적인 말이고 신천지도 성경적인 말인데 전부 다 이단들은 좋은 것을 다 가져가 버려요. 그 이단의 에, 이름들을 다 모으면 <laughs> 기독교 교리가 될 만큼 그렇습니다. 그 마귀는 그렇게 영특해요. 영악해요. 교활해요. 교묘해요. 그거 가장 좋은 것은 이단들이 다 가져가 버려요. 구원파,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 또 뭐가 있습니까? 그렇게 이단들이 에, 설치고 난무하는데, 이번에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신천지가 우리나라에서 밥은 세 번 된 것은 너무나 감사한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우한폐렴, 미국의 요번에 이제 오륙선교회 한혜석 목사님이 울산에 다녀가셨는데 사모님하고 칠 년 만에 다녀가셨는데, 예, 오대양 육대주 선교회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사역을 해외 선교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현지 교회를 지어줍니다. 천만 원씩 이렇게 하면은, 에, 어, 오륙선교, 오대양 육대주 선교회를 조직해서 이제 해외 선교를 하는데 천만 원이면 교회를 지어요. 그래서 현지 사람들이 이제 건축을 직접 하는, 그러면 이제 헌, 그 헌금한 사람 이름으로, 어, 헌물한 사람 이름으로 이제 헌당을 합니다. 그럼 얼마나 그 사람들은, 당사자들은 하나님 앞에 건물을 가져서, 교회라는 건물을 가져서 좋고, 헌금한 사람들은 자기 이름이 기념돼서 좋고, 이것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칠 년 만에 한혜석 목사님이 울산에 다녀갈 일이 있다 하시면서, 예, 백운남 목, 오셔, 전화 연락이 와서 백운남 목사님하고 이금희 목사님하고, 예, 제가 이렇게 예, 성안동의 솔밭가든에서 뵀는데, 식당이 울산에도 유명한, 나름대로 유명한 뭐 한식집 외갓집도 한옥 뷔페로 어, 리모델링 한다 하고, 그 다음에 또 만파식적이라고 태화교회 앞에도 한정식 잘하는데도 안 하고, 또 한정식만 아니라 어, 일반 정식으로 유명한 어, 태화로타리의 터미널 식당도 저는 당연히 할 줄 알았는데 거기도 안 해버리고, 그래서 한혜석 목사님 부부지간에 거기 가서 이제 결국은 성안동의 솔밭가든 오리하고 뭐 돼지갈비도 잘하고 소갈비도 잘하는, 예, 오리탕도 잘하고 이러는 이제 미국산 소고기도 있고 이러는 그 솔밭가든에 가서 백원호 목사님하고 그 한혜석 목사님 부부나, 부부와 이금희 목사님, 저 박정환 편집장 이래 갔는데, 예, 한혜석 목사님이 이제 해외 선교를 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이 일에 많이 신경 쓰는데 칠 년 만에 나타난 것이 또 희한하더라고요. 예, 굿뉴스 창간 초기에 우리가 한 일 년 됐을 때 한혜석 목사님 오대양 육대주 선교회에 해외 외국의 목사님들이 많이 오셔요. 그럼 탐방시켜드리고 이제 한 일주일 가량으로 탐방시켜드리고, 예, 한국 문화와 어, 기독교 이런 이제 한국 교회에 대해서 가르쳐드리고 이러는데, 예, 우리도 좀 동참하고 싶었지만 조직이 약하다 보니까 저희가 적극적으로 참여하지는 못했는데 요번에 만나뵈서 너무 반가웠고, 예, 또 이금희 목사님 예언 사역을 적극 지지하시면서 어, 그래서 유튜브를 하라고, 한혜석 목사님이 카카오 스토리를 하면서 직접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예, 근데 폰에 한번 폰을 잊어버려서 옛날 것은 잘, 예, 다 영상을 찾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또 유튜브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반갑게 만나 뵙고 이제 인사를 하고 다녀갔는데, 에, 앞으로 계속 또 코로나 사태가 잠잠해지면 대구에도 또 뭐 이금희 목사님 집회도 한번 요청한다 하셨고 이렇게 약속을 하고 가셨기 때문에 또 희한한 일이더라고요. 또 사모님과 한혜석 목사님 부부지간에 이금희 목사님이 영적으로 탁월하다, 독특한 사역을 갖고 계시니까 독특한 은사, 탁월한 사역이 잘 되길 바란다면서 유튜브로 예언 사역을 하라고 적극 지지해가지고 어, 내일부터 이제 이금희 목사님 예언 사역하는 이 부분 또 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또 이제 더 성취되는 그런 부분들에 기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이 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일이면 예배 드리러 가고, 수요일 또 금요일 또, 또 평상시에도 항상 기도하러 어, 예배당에 가고, 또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당에 가고, 기도하기 위해서 가고, 교제하기 위해서 어, 또 구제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기 위해서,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래서 가는데 예, 지금 영상 예배로 많이 대치되고 있지요. 그래서 서울의 사랑제일교회 같은 거는 또 예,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무효다. 또 기독교적인 가치를 위해서 원전을 폐쇄하지 마라. 기독교적인 가치를 무시하지 마라. 동성애를 하지 마라. 어, 이런 부분들을 기독교적인 건전한 가치, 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 이승만 대통령 또 박정희 대통령 이렇게는 이런 부분들, 어, 그 칠 대 이렇게 주제를 정해가지고, 어, 몇 년간 이제, 어, 전광훈 목사님이 이제 아스팔트 집회를 이끌, 태극기 집회, 아스팔트 집회를 이끄셨는데, 이제 태극기 집회는 물론 뭐 일부분 다른 분들이 하는 분도 있지만은, 에, 태극기 집회 사람들도 많이 여기 동참해주고 이러시는데, 에, 정부에서 굉장히 지금 사랑제일교회를, 에, 핍박해요. 코로나 사태를, 에, 방지한다고 하면서도 사실은 정치적인 그런 것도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 저도 이제 사랑제일교회가, 어, 영상예배로 대체되기, 이제 대체되길 바라지만, 또 나름대로 그분도 손소독도 하고 떨어져 않고도 이러는데, 에, 정부하고 좀 너무 이제 각을 세우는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정부에서도 또 우호적으로 좋게 좀 자꾸 하면 되는데, 신천지 그런 집단하고 다른데 너무 기독교를, 어, 핍박하는 그런 걸로 보여가지고, 예, 종교 탄압적인 그런 걸로 보여가지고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정부가 종교를 너무, 우리나라는 종교 자유주의이기 때문에 너무, 에, 자꾸 공산주의처럼 종교를 박해하면 안 돼요. 어, 기독교적인 건전한 가치관 아래 이 대한민국의 제헌국회에서 기도하면서 이루어졌는데, 에, 종교하고 정치는 분리된다. 종교하고 정치는 하나는 아니지만, 에, 잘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나라가 세워졌는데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사, 코로나십구 이 사태도 우리 지식, 지식으로 다 되는가? 지식으로 안 되잖아요. 경제로 다 되는 거, 경제로 다 안 되잖아요. 또, 예, 나의 실력으로, 맛집인데 나의 실력이 아니잖아요. 지금 손님이 안 오면은, 소비자가 안 오면 소용이 없잖아요. 대한민국에는 건전한 공동체가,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가정이, 사회가, 단체가, 이 민족이 주님 안에서 한민족이 되고 한마음 한뜻이 돼야 복받는 민족이 되지, 니 잘났다 내 잘났다 어? 삿대질하고 물고 뜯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방하고 폄훼하고, 교만한 목으로, 교만한 눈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교만한 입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독설을 싫어하시고, 예? 남에게 이렇게 삿대질하면 손가락 세 개는 나를 가르치잖아요. 손가락 하나는 하나님, 하나님을 비방하게 되는 거고, 이 손가락 하나님을 가르쳐서 어쩌려고 그래요. 삿대질하면서. 그리고 이 손가락 이렇게 하면 상대방을 하면 나 쪽으로는 이 손가락 세 개가 나에게 향하죠. 이런 거를 잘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래요. 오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 가운데 피스메이커가 되길 원하시는, 용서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잘못할 수 있어요. 근데 돌로 사람 쳐 죽이고 용서해 달라고 하면 됩니까? 히틀러처럼 유대인들을 육백만의 유대인들을 홀로코스트 대학살을 하고 용서해 달라면 용서가 되겠어요? 독일의 그란트 총리가 유대인 거기 항상 이제 홀로코스트 그런 날 추모하는 날은 가서 무릎 꿇고 빌고 하지만 용서가 되겠습니까? 유대인들이. 히틀러가 지은 죄가 너무나 크잖아요. 우리는 너무나 큰 대역죄를 지으면 안 돼요. 부지불식간에 살인도 할 수 있고 교통사고 나서 에, 살인 미수가 될 수도 있고 이러지만 우리는 남을 위해서 위함, 위해야 되고 이타적인 정신으로 살아야지, 박애주의로 살아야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예수님 했는데 그거 다 실천 되겠습니까? 그 정신으로 살아야 돼요. 실천은 조금은 더딜지 몰라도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기가 자기의 몸처럼 이웃을 사랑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비록 잘못한 거 있으면 용서를 구할 수 있지만 정말 용서받지 못할 일들 하면서 용서해달라면 그 용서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살아가는 것 조심해야 돼요. 그 잘못했으면 용서해달라고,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도 예수님 말씀하셨죠. 일용할 양식. 지금 일용할 양식이 없어가지고 서리, 예? 휴지를 막 사재기하고 일용할 양식이 없어가지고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하고 외국의 간호사가 막 울부짖으니까 그 간호사에게 물건을 보내주고 하는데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의사다 간호사들을 위해서 막 저녁 시간이면은 예? 베란다에서 악기로 그분들을 위로해주고 대한민국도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의료진들을, 의료진들에게 감사하다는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의료진들이 지금 너무나 피로가 누적됐기 때문에 정부에서 자꾸 공산주의처럼 자꾸 시키기만 하지 말고 민간에 자꾸 위임을 많이 해야 돼요. 민간이 전문가잖아요. 통제 많이 할 건 뭐가 있어요? 정권을 자꾸 휘두를 건 뭐가 있겠어요? 부서별로, 예? 질병관리본부가 있으면은, 예? 복, 복지부 장관이 가든지 총, 그 사람들이 총사령관 돼서 복지부 장관이 옆에서 거들든지 이러면 되는데 자꾸 장악을 하려다 보니까 전문가들이 힘을 못 쓰는 거예요. 방역도 맨 처음에 의사들, 의사, 의사협회에서 지금 국경 봉쇄하라 했잖아요. 맨 처음에. 그랬으면은 대만처럼 지금 얼마나 확진자가 적었습니까? 잘못한 거 용서를 잘 구해야 돼요. 다 잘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잘못했다, 정책을 잘못했다, 생각을 잘못했다, 판단을 잘못했다, 내 행동을, 내 말을 잘못했다고 그렇게 말하면 되지. 그런 부분들이 아쉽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 용서를 구하라 하셨고, 그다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했고, 지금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얼마나 기도해야 될 때입니까? 유혹에 빠지면요, 헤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담이 시험에 들었을 때에, 아담이 시험에 들었을 때에 원죄가 들어왔잖아요. 그 예수님 시험에 들지 말라고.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이겼죠. 마귀의 유혹을 이겼죠. 그러니까 구세주의 자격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우리는 시험에 들지 말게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 예수님 또 말씀하셨어요. 악에서 구해달라고. 예, 마귀에게서 악에서 예수님 구해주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소망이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나라와 권세의 영광이 예, 영원토록 어, 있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예수님 예, 말씀하셨습니다. 예, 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살펴봤는데요. 우리 삶에 예, 주님 가르치신 기도가 절실히 필요할 때입니다. 주기도문이 우리 삶에 펼쳐져야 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코로나십구라는 재앙이 지구촌을 덮치고 있기 때문에 이 역병을 물리치는데 너무나 좋은 처방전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 주기도예요. 주님 가르치신 기도가 너무나 필요해요. 예. 하나님 이름 거룩히 여김을 받고 그 나라가 임하고 죄, 죄를 우리가 하나님 우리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이웃의 죄를, 잘못한 자의 죄를 용서해 주고 또 유혹에 빠지지 말기를, 악에서 구해 주시기를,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를 그렇게 기도하면은 이 주기도문이 우리 삶의 문제가 다 해, 다 들어있잖아요. 삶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잖아요. 주기도문을 묵상하시고 외우시고 암송하시고 또 어, 기도하시고 이래서 코로나십구 이 사태를 슬기롭게 잘 이겨나가야 되겠습니다. 정부도 에, 대통령에게, 국무총리에게, 또 장차관에게, 또 새로운 국회의원으로 뽑히는 사회로 총선을 통해서 뽑히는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시라고, 공무원들에게 지혜를 주시라고, 교만하지 말라고, 겸손하게 해달라고, 서로 대한민국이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 또 복된 국가가 되게 해달라고, 북한에서 남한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또 남북 간이 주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통일되도록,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피스메이커가 되도록 이렇게 우리 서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주님 가르치신 기도에 대해서 박정환 기자의 바이블 탐험, 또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해서 박정환 기자의 잡학다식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